온갖 커뮤니티를 달군 삼성 노트북이 있다. 무려 십육억 원에 팔렸다고 알려졌기 때문인데 정말일까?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TMI 수집가를 위해 외신 보도를 뒤졌다. 십육억에 팔린 건 사실이다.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얼마 전 뉴욕 온라인 경매에서 백삼십사만 오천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십오억 구천구백칠만 원에 낙찰됐다. 슈퍼컴퓨터만큼 뛰어난 성능을 가진 슈퍼 노트북인 것인가? 알파고급 에이아이라도 탑재된 걸까? 아니다. 이건 십일 년 전인 이천팔 년에 출시된 삼성 NC10 노트북이다. 중고나라 검색해보니까 일만 이만 원에 거래되더라. 그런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? 예술작품이기 때문이다. 중국 예술가 구오오동은 이 노트북에 여섯 가지 악성 바이러스를 심은 뒤 혼돈의 지속이라는 이름을 붙였다. 작가는 노트북에 I love you, My Doom, Sobig, WannaCry, Dark Tequila, Black Energy 등 세계를 들썩였던 바이러스 여섯 개를 설치했다. 워너크라이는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하루 만에 전세계 백오십 개국에서 이십만 대가 넘는 컴퓨터를 감염시켜 사십억 달러의 피해를 발생시킨 것으로 유명하다. 블랙에너지는 이천십오 년 우크라이나 전력망을 멈추게 만들었다. 여섯 개 악성 코드가 전 세계에 미친 피해 규모는 최소 구백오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. 구오는 미국 뉴스 웹사이트 더 버지와 인터뷰에서 우리는 컴퓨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실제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환상을 가지고 있다. 하지만 이것은 어리석은 생각이다. 바이러스는 전력망이나 공공 인프라 등 우리 생활에 직접적으로 해를 입힐 수 있다는 걸 경고하기 위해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밝혔다. 악성 바이러스가 퍼질까봐 걱정하는 분들을 위해 덧붙이자면 구매자는 노트북에 설치된 바이러스를 절대 퍼뜨리지 않는다는 서약서를 작성해야 한다. 또 인터넷 기능과 외부 연결 포트가 모두 제거된 상태로 구매자에게 전달된다. 저번에 내 노트북에 바이러스 걸렸을 때 괜히 치료했다. 왜 난 항상 기회를 놓치는 걸까?